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성현입니다. 저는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를 승리하기 위해 국민 여러분과 생각을 공유하며 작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환경 속에서 저의 비전을 국민 여러분과 공유하고 있는 과정을 가고 있습니다. 저의 역사관 먼저 말씀드렸고 또 정치는 관도, 그 다음에 경제관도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삼십 년에 입었던 군복을 찾아서 입고 국민 여러분 앞에 정식으로 인사드리면서 제 한반도 대정세에 관련된 또 남북간의 문제, 또 우리의 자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거시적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필승! 저는 삼십 년 전에 입었던 군복 또 군화 전투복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때 조국의 간성으로서 국토방위의 역군으로서 일했던 날들을 영광스럽게 여기고 있으며 또 언제라도 국가가 이 비상시국에 또 남북 대치 상황 속에서 우리가 불-, 조국의 부름에 의해서 나가게 된다면 언제든지 바로 나갈 수 있는 준비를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한반도의 이 불안정한 구조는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긴장, 또 긴장 안에서의 그 평화 속에서 우리의 행복을 유지해 가야 되는 딜레마적인 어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평화가 오래되고 또 남북의 문제가 너무 많은 뉴스에 노출되면서 우리가 때로는 이 평화의 중요한 것들, 또 이 현상 유지가 얼마나 우리에게 큰 복이 되는 것을 잘 놓쳐버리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전쟁은 없애야 한다. 예방이 평화의 힘이다. 이 주제로 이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서 예방이 중요한데 그 예방의 첫째 조건이 국가의 지도자 또 국민과의 하나의 일치성, 단합된 힘이 전쟁을 예방하는데 얼만큼 중요한 것인가를 그 부분에서 다뤄보고자 합니다. 이 상황을 보면 뭐 역사를 쭉 살펴봐도 그 왕이든 지도자의 또 지도자 그룹에 있는 정책 결정자들의 생각이 어떻게 판단했느냐, 정확한 판단을 했느냐에 따라서 현실에 대한 대응을 잘해왔다면 전쟁이 예방되고 또 이기는 전쟁이 되었을 것이고, 또 전쟁을 막기 위해서 어떤 외교 노선이든 여러 가지 국내적인 힘을 총화시켜서 공격을 받지 않도록, 침탈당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왕들에게 또 중요했었고, 지금은 또 대통령제에 있으니까 대통령과 그 정부 조직과 또 군과 어떤 유기적인 소통관계 속에서 또 국민과의 하나가 되는 일치성 속에서 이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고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보아왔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지금 우크라이나전을 바라보면서 지도자의 판단과 어, 결정이 얼마만큼 참혹한 결과를 낳는지를 살펴보면서 우리의 리더십은 어떻게 돼야 하는지, 어떤 리더십 속에서 어떤 사람이 대통령이 돼야 되는데, 돼야 되는데 어, 합의할 수 있는 것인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지금은 정보전을 넘어 지금 지능형 전쟁의 양상으로 가지 않습니까? 무기체계가 고도화되어서 어, 사람이 직접 그 대면 전쟁을 한다고 하는 예전의 재래식 전쟁의 양상을 좀 벗어나 있습니다. 물론 보병이 최종적인 깃발을 꽂아야 승리의 궤도가 확보되지만 지금은 그 첨단 지능형 에이아이 드론 여러 가지 그 살상무기가 고도화되고 대량 폭발, 대량의 어떤 손실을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을 하기 때문에 사람이 개입되지 않아서 어, 사람의 이 전쟁 양상이 잔혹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직접 대면하면 위축되기도 하고 트라우마에 있어서 어, 사람을 이렇게 죽여야 살상하겠다는 의지도 좀 상실되어서 조심스럽게 되는데 어, 워게임처럼 때로는 게임처럼 되다 보니까 사람에 대한 인명에 대한 경시 또 살상에 대한 공포가 많이 상쇄됐기 때문에 어, 직접 참여한 것 같지만 아닌 그 이격된 상태에서 전쟁을 치르기 때문에 인명에 대한 또 살상에 대한 그런 두려움도 많이 희석되어서 어, 민간인의 또 여러 부분에 그 피해가 너무 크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도 육이오 전쟁 때 군인의 살상 사망보다 민간인의 어, 상상에 대한 그 피해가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되었다는 거 아닙니까? 전쟁이 그 한 인간의 가족과 또 한 인간과 그 모든 그 삶의 터전과 모든 것을 앗아가 버리는 이런 잔혹성이 있었는데, 그동안 체제라든가 군대 속에 묻혀서 민간인 한 사람 한 사람 생명에 대해서 귀하게 여기지 않고 그것이 전쟁이라는 큰 틀 속에 묻혀버렸기 때문에 전쟁 속에서 사람의 중요성, 생명의 중요성이 많이 희석되고 또 감춰져 있었다. 이것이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리더에게는, 대통령에게는 전쟁이 발생되어서 한 사람이라도 희생되면 이거는 천하를 잃은 것처럼 무서운 일이고 엄중한 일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에게는 반드시 어떠한 수단과 어떠한 절차를 통해서도 전쟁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최고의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면 이미 러시아의 침공이 예견된 분석이 팽배했었습니다.
왜냐면 우크라이나가 서방 쪽에 가고 그리고 나토에 가입하려는 의도, 의사를 표명하면서 러시아의 심기가 불편해졌고, 또 러시아 인근에 있는 러시아어를 쓰는 우크라이나인들이 삼십 퍼센트가 되는데 그 사람들을 편입할 수 있는 조건이 맞아떨어지는 상황 속에서 푸틴 쪽에서 전쟁을 해도 되겠다는 판단을 하게 되었지 않습니까? 그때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이 판단을 잘하고 이를 막았다면 이 엄청난 이 년, 삼 년간 전쟁의 양상이 진행되지 않았을 것이라는 판단은 저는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젤렌스키 대통령과 그 측근들이 어, 나, 러시아에는 이렇게 말을 했죠. 초창기에는 나 나토에 가입하지 않겠다. 또 국민에게는 나토에 가입해야 된다. 또 이렇게 했고요. 러시아가 침입하지 않을 것이라고 러시, 우크라이나 국민에게 설명을 하다가 서방에게는 어, 러시아의 침입이 예견되니까 무기를 좀 달라, 이런 이중적 모호성, 또 어, 정확하게 국민에게 어, 설명을 하지 않는 정부의 독점을 통해서 어, 이 문제를 그 해결하지 않고 미숙하게 미봉책으로 계속 가져오다가 결국은 전쟁이 발생되는데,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전쟁은 승자가 없습니다. 어쨌든 양자 간의 피해만 있을 뿐이죠. 전쟁 자체가 어떻게 어떤 결과를 내더라도 피해를 가져오고 인명의 손실과 어, 시설들과 모든 것들의 파괴를 유발하게 되는데, 전쟁을 안 하는 것이, 전쟁을 피할 수 있는 길이 있다면 피하는 것이 최고의 리드지, 전쟁을 통해서 엄청난 국력을 소모하고 사람의 어, 피해를 가지고 오면서 전쟁에 이긴다는 것이 하책이지 않겠습니까? 강성현 정부가 출범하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전쟁이 억지되고 또 평화가 유지될 수 있는 노선으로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그 지도자가 어떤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어떤 궤적을 갖고 가야 전쟁을 예방하며 막을 수 있는지, 그러한 시그널을 보내면서 국민과 소통해야만 하는지를 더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현재 그 지정학적인 위치에서 아주 그 큰 사강의 열강 속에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역사 이래로 침략을 당하면서 패권 국가들에 의해서 우리의 안위가 좌우되었던 그 시절이 있었습니다. 물론 우리 역사 속에서 변경하는 큰 사건, 사건, 그 전쟁이 있었는데 침공을 받, 침략을 받았는데, 그때도 인조대왕께서, 인조왕께서 어, 일어나는 청에 서지 않았고, 음, 퇴락되어가는 명예에 서면서 우리가 그 지금 저 어, 속초 삼배, 삼전도라고 하는 그 송파 쪽에서 그 삼배 구두모라고 하는 그 수난을 당했지 않습니까? 왕의 수난은 한 사람이 책임을 져야겠지만 그로 인한 십이 년 동안에 우리 국, 우리 백성들의 고통은 얼마나 컸습니까? 그만큼 리더의 역할이 임진왜란이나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보면 엄청 중요하다. 아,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우리 이제 포커스를 동북아와 북한의 관계로 돌아와 보면 북은 이미 실제로 핵을 이제 무장한 상태에서 무장을 하고 핵 억제력을 갖는 것과 동시에 공격력까지 가지고 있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전엔 반 급부적으로 조건부로 핵을 쓰겠다고 했지만 지금은 어, 자기들의 그 법에도 어, 핵무력 사용을 허용했고 전적으로 김정은에게 맡겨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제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 상수는 고정적이죠. 동북아의 문제, 동북아 정세, 그리고 북한의 가지고 있는 핵과 비대칭 전력의 그 편차는 분명히 재래식 무기에서는 십 년 정도, 열 배 정도 우리가 강하지만 어, 핵무기라는 그 실체적 그 존재가 있기 때문에 어, 핵 분야에서의 비대칭 전력이 되기도 하고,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분석 가능한 상태이죠. 이거는 이제 고정상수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고정상수 속에서, 이 환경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지혜로운 대통령과 리더 그룹이 이 전쟁을 예방하기 위해서 어, 준비되고 또 그것을 현명하게 판단해내면서 이 어려운 이, 이 판단을 해냈을 것인가. 즉 희망을, 평화의 힘을 갖고 어떻게 전쟁을 막을 수 있을까. 이게 이제 대통령의 그 뽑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 강성현은 젊은 날 어, 대통령의 기본 소양이 되는 기본적인 개념인 행정학을 했고요. 저는 대학원에서 국제정치를 해서 정책석사로 마쳤으며, 그다음 군대에서는 중수기 그때부터 분석장교, 정보장교로 일하면서 정보사령부와 그리고 육군 어, 야전부대를 다니면서 육해공군에 대한 그 작전, 중요한 작전을 다 경험하고 또 정보관으로서 역할도 하면서 어, 많은 그 판단 능력, 지휘 능력을 배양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예전에 군대 생활이라고 해서 어, 이제 많은 것이 변화되었겠지만 기본적인 매뉴얼의 흐름과 그 작전의 개념들은 큰 틀 안에서는 같게 돼 있기 때문에 제가 이 군복을 가지고 있었던 것처럼 제 생각 속에서는 삼십 년이 지났지만 그런 상황에 대한 분석과 어, 지휘 그리고 그런 일들을 하기 위한 모든 과정들을 계속 공부하며 또 책을 보면서 그 늘 그 이런 사태, 내가 이 경우에 되었으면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하는 많은 경험을 훈련해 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어, 지금 이 위기의 시대에 또 어, 어려운 우리 한국의 정세, 한반도 정세를 꿰뚫고 국민 여러분과 함께 이 문제를 반드시 어, 풀어내면서 어, 평화는 예방하는 것이 힘이다. 이것을 국민과 함께 공유하면서 반드시 이 한반도의 영구적인 항구적인 평화를 어, 만들어내는데 어, 적임자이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렇습니다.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평화가 우리가 갈 길이죠. 국민의 생명을 한 사람 한 사람 생명을 지키지 않는 전쟁은 피해야 되는데 어, 그 전쟁을 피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지고 가야 될 그 공격을 감행하지 않도록 억제하는 힘이 우리에게 있어야만 이 전쟁 상황을 발생시키지 않고 어, 우리가 항구적이고 공존한 한반도 속에서의 평화가 아, 유지된다는 그 평화의 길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북한에 비해서 어, 비대칭적으로 위험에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우리 휴전선 밑에 오십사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반경에는 대부분 수도권의 인구가 밀도가 높고 과밀화되면서 산업 기반도 대부분 반도체도 이 수도권 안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북한은 이제 북쪽으로 올라가면서 그 군사시설이나 주요 공업시설이 있고 또 개성 평양을 넘어가는 공간에 거의 비어있기 때문에 어, 실질적인 전쟁이 발생되면은 전쟁 초기에 발생되는 피해는 우리 쪽이 훨씬 큽니다. 왜냐하면 어, 오십사 킬로미터 이내에 모든 것이 집-, 집중되어 있고 또 정보 자산이나, 어, 그 모든 것들이 여기 있기 때문에 컨트롤 타워가 깨져버려서 어, 전쟁이 난다고 가정해서도 안 되고 그것을 막지 않으면 이 우리가 다 이 일고는 피땀 흘린 이 우리나라의 이 상황을 다시 재생시키기는 너무나 어렵다. 재래식 전쟁을 하다가 핵 하나만 날라오면 우리는 핵 낙진이나 그 영향권 속에, 어, 다 포함됩니다. 하나의 핵이 들어오기만 해도 또 우리가 가령 미국의 핵 전술핵을 통해서 북한에 에, 공격을 해도 그 낙진이나 그 방사능이나 모든 것들이 이 한반도의 이 작은 나라에 다 퍼지기 때문에 무조건 어떠한 방법이든 간에 전쟁이 발생되지 않는 나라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어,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윤석열 정부나 과거에 약간 보수적인 정부에서는 원점 타격, 열 배 보벽, 백, 백 배의 뭐 원, 원점 타격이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 쉽게 얘기하는데 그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틱틱하다가 큰 싸움이 되기 때문에, 어, 그 상황을 우리가 묵과해서는 안 되지만 저는 그 이전에 우리의 위험 요소가 되는 것, 북한 또 중국, 뭐 러시아든 일본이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어, 우리가 키를 쥐고, 어, 방패막으로서 또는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으로 커버할 수 있는 나라를 항상 유지하고 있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어, 평화의 힘을 만들어내는 것이 그 어, 대통령의 책무의 큰, 제일 큰 과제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 과정을 가려면 일단 뭐 정치적으로 풀어야 될 문제들도 경제적으로 풀어야 될 문제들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 일단은 이제 남북이 공존하기 위해서는 서로를 악마해서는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악마하지 않는다는 것은 서로, 서로가 공존하며 상생의 대상으로 이렇게 보는 것 아니겠습니까? 북한을 없애야 될 상대로 보지 않고, 또 북한이 우리를 없어져야 될 상대로 보지 않는 나라 간, 김정은이가 말하는 대로 이국 체제가 되든 어떤 체제가 되든 현 상태의 유지가 우선은 돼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이제 이 신정부가 출범하는 강성현 정부가 승리로 인해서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어, 북한과 협력할 것은 협력하고, 또 경쟁할 것은 경쟁하고, 또, 또 북한의 그 대응에 또 맞서서 대응해야 된다는 어, 삼원칙을 가지고요, 어, 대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경제 부분에서도 협력할 부분이 있고, 또 민간 부분에서 할 일이 있을 것이고, 또 인도적인 부분에서도 협력할 게 있을 것입니다. 또 어, 우리가 또 경쟁적으로 또 과학기술에 대한 경쟁을 할 필요가 있겠죠. 물론 이 부분에 있어서 군사적인 그 과학화, 아, 그것을 가지고 해서는 안 되겠지만, 다른 분야에서의 경쟁, 세계 속에서의 그 상호 인정하면서 경쟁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내야 되겠지만, 세 번째 단계에 있는 이제 대응은 사실은 그 대치 단계 속에서 일어나는 그 보복이다, 또는 뭐 거기에 맞는 물량의 그 데미지를 주겠다는 그런 것이 되겠지만, 가급적 그 단계까지 가지 않는 상태로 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남북 당국이 일단은 한반도 안정에 가장 큰 요, 변수를 지고 있는 당국이기 때문에, 물론 사 대 열강이 있고 여러 그 패권가들의 그 관여가 있겠지만, 어, 우리가 어, 결국은 두 남북 간이 우리가 이 공의 세계 속에서 한반도 안정에 가장 중요한 열쇠를 쥐고 있다는 의식을 갖고, 어, 세계에 우리가 공존하겠다고 하는 어, 선포를 해서 우리 한반도의 안정을 스스로 가져오면 북한에도 도움이 되고 우리 남한에도 한국에도 도움이 되는 어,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공유하는 어떤 외교 또 북한과의 관계의 채널을 예, 구성해 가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특히 이제 신정부는 가장 중요한 것이 지금 북한과의 그, 그 긴급 연락망이 이제 거의 윤통, 윤정부에 들어와서 깨졌는데, 어서 그 핫라인을 다시 재구성하고 우발적인 전쟁의 양상을 만들 수 있는 국지전 또 사고에 대해서 서로 소통하면서 어, 어, 이게 초기에 진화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 어, 통신선의 복구를 제일 먼저 하는 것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부터 할 수 있으니까요. 할 수 있는 것부터 해야겠다, 이런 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 이제 우리가 이제 한미동맹이라는 강화가 우리에게는 이제 안보의 큰 어, 힘인데, 북한에서는 이제 거부하는 일이고 또 어, 여러 가지 동북아에서의 그 힘의 균형과 또 중국 관계도 있지만, 결국은 미국과의 우리 관계는 한미동맹 협력을 기반으로 해서 여기까지 그 서로 그 각국이 상호 이해와 그 동북아에서의 미국의 그 안보 전략이 여기에 적용되어 왔는데, 지금 트럼프 정부가 들어오면서 여러 가지 미군 철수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 분담금 문제들이 여러 가지 이제 관세 전쟁에 끼어서 이제 들어오고 있는데요. 신정부는 아무래도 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미국이란 나라의 시장주의적 또 자유주의적 공통가치를 지금까지 한반도 한국과 같이 공유하지 않았느냐. 어 우리가 미군이 주둔함으로써 한반도 안정된 것이 미국에 이익이 되지 않았느냐, 이렇게 어필을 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어 우리가 중국에 실용적으로 접근하는 것은 경제적인 것과 또 미국이 원하는 동북아의 안정을 위해서 우리가 전술, 전략적이든 어, 전술적이든 또 산업에 관련된 비즈니스적이든 간에 소통을 하지 않, 하는 것이 미국에 유리하다, 아, 유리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설명하면서 어, 미국의 중심을 둔 한미 방위조약 및 뿐만 아니라 우, 우방으로서의 어, 지위는 그대로 유지하고 더 발전시키되 이 한반도를 둘러싼 열강, 중국과 러시아, 일본과의 관계를 잘 유지해서 미국의 부담을 덜어주는 국가로 한반도가 자리매, 한국이 자리매겼다, 이렇게 트럼프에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또 우리가 다채널 외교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미국과 중국이 패권 전쟁으로 엄청난 그 고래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간에 끼어 있는 샌드위치 나라가 많지 않습니까? 미국과 동맹이면서 중국과 외교, 중국과 경제적인 실리 외교를 또 하고 있고, 그 포지션이 높아서 중국을 무시할 수 없는 나라들이 이제 있는데, 일본, 우리나라, 그리고 뉴질랜드, 캐나다, 독일, 그리고 프랑스가 있지 않습니까? 이 나라들과 외교를 어, 적극적인 외교를 이제 해서 혼자 해서는 안 되니까 미국의 이게 미국과 중국 사이에 끼어들어서 어, 샌드위치 되는 게 아니고 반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입장 포지션을 가지고 이 일곱 개의 나라가 미국에 대해서 좀 싸우지 말아라. 그리고 그 국제 규범을 좀 지켜서 그 지 원, 지 투의 그 나라에 맞는 가치적 그 선함을 갖고 전 세계의 번영과 공동의 안정을 위해서 역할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주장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강성현 정부는 그 미국을 중요시하되 실용적으로는 중국과 러시아를 선택하고 또 일본과 우리 일곱 개의 그 미국의 영향권 속에 있고 또 영향을 미치는 나라인 나라들과 함께 그 이 두 나라 간의 패권의 개입에서 우리가 한 목소리를 낸다면 힘이 발휘가 되니까 이런 방법으로 외교전을 펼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너무나도 포괄적이고 복잡한 문제들 또 상세한 일들이 있습니다만은 오늘은 이 한반도를 둘러싸고 있는 외교 어, 채널과 또 상황 인식, 그리고 이 상황 속에서 어, 국정의 책임자로서의 대통령이 가져야 될 그 생각들, 어, 그를 통해서 어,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전쟁에는 승자와 패자가 없기 때문에 또 민간인의 피해가 발생되기 때문에 절대로 국민 한 사람 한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통해서 북한과 또 어, 이 주변 국가 간에서 외교적 또 군사적, 어, 경제적, 정치적 동의를 이용해서 어, 이 정부 안에서 또 항구적으로 우리나라에서의 공정번영이 일어나는 있을 수 있는 한반도를 만들고 있다는 것을 구상을 말씀드렸고요. 이건 뭐 그 상식적인 것입니다. 상식적인 부분을 갖고 말씀드리고 있고, 어, 자극적이지 않아야 된다는 것은 이제 분명하지 않습니까? 감정을 좀 죽이고 그, 그 실질적인 외교 자체는 현실과 실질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 하나하나의 말이 구체적으로 보여지도록, 그것이 행동으로 드러나도록, 그래서 신뢰가 쌓여지도록 하는 외교 북한 관계의 시작이 돼야겠다. 이게 허언이 되지 않는 보여지는 말, 믿을 수 있는 행동, 그것이 어, 기본적인 저희가 가지고 가야 될 방향이다. 강성현 정부의 길이다 말씀드리고, 그러나 이 모든 것이 잘 갖춰지고 있다 해도 그 하드적인 부분에서의 전력, 전술, 또 무기체계가 갖춰 있고 또 어떤 외교를 펼치다 하더라도 결국은 국민의 지지, 또 생각이 다른 야당이나 다른 세력과의 협력이 없이는 이 일은 무망하다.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죠. 그래서 외교전은 그 여야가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야의, 여야의 싸움은 또 경쟁은 국경을 벗어나면 없는 것이다. 그러니까 국내 안에서 외교전만큼은 또 남북관계 문제만큼은 특별히 그 합의와 컨센서스를 통해서 어떤 제세력과도 얘기해서 가장 합법적이고 합리적이고 또 타당하며 상대가 아, 용인할 수 있는, 보여줄 수 있는 정책을 펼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요.
이, 그런 상황이 아니면 이 강성현 정부의 외교 또 공적 철학이 어, 대외적인 국정 철학, 북한에 대한 반원 모든 문제들이 능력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국민의 지지, 야당의 협조 통해서 이루어져야 된다 말씀드리고, 저는 강성현은 어, 오늘 군복을 입고 이렇게 여러분과 이렇게 좀 어색하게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있지만, 제 마음은 이렇게 군복이 늘 준비되어 있고 나라에 헌신하거나 부름받으면 어떠한 역할도 하겠다는 생각을 가져왔기 때문에 어, 국민과 나라를 위한 어떠한 결정에도 저의 부족한 소견을 내려놓고 늘 다양한 의견을 들어서 국민의 선택을 받고 최종적인 결정을 해서 우리가 한반도의 평화의 길, 그 길을 만들어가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전쟁의 나라 대한민국, 전쟁의 공포로부터 벗어나는 평화의 한반도가 어, 만들어지도록 남북 간의 협조를, 또 남북 간의 신뢰를, 또 남북 간의 노력을 강구합니다. 감사합니다. 필승!